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법 박용덕입니다. 2023년 10월 28일 제34회 공인중개사 시험에 응시한 수험생 여러분, 정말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공인중개사법 이의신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공인중개사법 문제가 굉장히 예년에 비해서 어려운 편이었습니다. 간략하게 살펴보면 박스형 문제가 15문제고요. 그 다음에 법령이 24개, 부동산거래 신고법이 8문제, 실무가 8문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근데 난이도가 어렵게 출제된 게 한 6문제 정도 있었습니다. 거의 풀 수 없는 문제가. 그러면 6문제 틀리면 85점이고요. 또 실수는 최소한 2문제 이상은 한다고 봐야 되고요. 그러면 최고 고득점을 했다 하더라도 80점을 넘기기가 어렵게 출제됐습니다. 대부분 정상적으로 공부를 했다면 한 70점 정도는 그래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법령이 24문제니까요. 24문제면 60점이죠. 공인중개사법이. 자, 그런데 논란의 대상이 되는 문제도 좀 여러 문제가 있기는 했는데요. 그래도 제가 가장 이의신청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은 문제 한 문제만 선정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의신청에 여러 명이 동참을 해야만 검토를 합니다. 제가 정답 심사위원들하고 인터뷰를 해보니까 일단 이의신청이 많이 되는 건수만 심사를 하지, 아무리 문제가 잘못됐다 하더라도 수험생 한 명만 이의신청을 했다면 그건 검토 대상이 아니랍니다. 왜냐하면 만약 200문제가 되겠는데요. 전과목을 다 합하면 200문제 전부 다 이의신청이 들어온답니다. 본인이 틀린 문제는 전부 다 이의신청을 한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의신청에 동참해주고 그 중에서 가장 유력한 문제 한 문제만 저는 뽑았습니다. 7번 문제인데요. 고용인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1번은 보조원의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개업공개사의 행위로 보지 아니한다. X죠. 15조 1항에 보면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개업공개사의 행위로 본다 해서 틀렸고요. 그 다음에 2번은 고용하려는 개업공개사는 고용신고 전에 미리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된다. 고용 전에 미리 신고해야 된다. X죠. 미리 신고할 수는 없죠. 고용 전에 업무 개시 전에만 신고하면 됩니다. 업무만 안 시키면 되죠. 그래서 2번도 틀렸고요. 3번은 고용관계 종료 신고는 사후 10일 이내에 해야 된다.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이제 3번이 정답, 가정답이었는데 저는 4번도 복수정답으로 인정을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개업공개사가 소속공개사 고용신고를 할 때에는 해당 소속공개사의 실무교육 수료 확인증을 제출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3번을 가정답으로 했습니다만은 4번도 정답 처리를 해야 된다. 제가 그 담당 공무원하고 확인을 해봐도 지금 제출을 받고 있다더라고요. 우리 등록 신청할 때는 보면 전자적으로 확인이 가능하도록 조치를 한 경우에는 제출 안 해도 된다 이런 규정이 있는데 고용 신고할 때는 전자적으로 확인 가능하도록 조치를 한 경우 제출 안 해도 된다 이런 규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출을 해야 되고요. 현실적으로 제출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4번도 제출해야 된다. 옳은 지문으로 봐야 될 겁니다. 물론 법조문상에는 보면 담당 공무원이 확인하여야 한다 했는데 담당 공무원이 제출을 안 하면 확인하기가 어렵답니다. 물론 그 사이트에 입력하는 사이트가 있기는 한데 입력을 해도 며칠 후에 나타나니까 당장 오늘 수료한 분들은 안 나타난다고 이 전산에. 그래서 제출을 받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제출하지 아니하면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따라서 3번, 4번을 복수 정답으로 처리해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3번, 4번 두 개를 복수 정답으로 처리하는 게 타당하다. 자, 그 다음에 5번에 보면 외국인을 보조원으로 고용할 수 없다. 이거는 뭐 틀렸죠. 외국인도 고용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 고용할 수 있다는 직접적인 명문 규정이 있는 건 아니지만 외국인을 고용하는 경우에는 결격 사유에 해당하지 아니함을 입증하는 서류를 제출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물론 당연히 고용할 수 있고요. 따라서 3번, 4번 복수정답, 가정답은 3번이었습니다만은 4번도 복수정답으로 처리해야 된다. 여러분들께서는 만약에 이 문제 4번을 정답으로 체크하신 분들은 이 신청에 적극 동참을 해 주셔야 되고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 주셔야만 이 신청이 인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것 말고도 몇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3번 문제도 5번이 약간 논란의 여지는 좀 있죠. 3번에 거기 5번을 보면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한 자는 등록 여부와 관계없이 공인중개사에 해당한다. 물론 이게 옳은 걸로 했는데 상대적으로 5번이 옳은 내용이기는 합니다만은 우리 그 용어정에 보면 등록을 한 자는 개업 공인중개사라고 하죠. 그래서 자격증을 취득해서 등록을 하면 공인중개사인 개업 공인중개사인데 물론 공인중개사이기는 하지만 등록을 한 자를 개업공개사라고 용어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5번도 약간 논란의 여지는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약간씩 논란의 여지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받아들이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받아들일 가능성이 가장 많은 게 이제 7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적극 이 신청에 동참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항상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것으로서 공인중개사법 이의신청 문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